언약을 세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벽 건축을 완공한 후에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학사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가 강단 위에서 율법책을 낭독했고 레위 사람들은 그 뜻을 사람들에게 해석해 주었어요. 그러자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탄식했습니다. 성벽 재건 이후에 영적 재건이 당시 유대 백성들 사이에서 일어난 것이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자신의 죄를 탄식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울지 말 것을 권면했습니다. 탄식하는 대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며 즐거워할 것을 권면했어요. 왜냐하면 그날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기억하며 즐거워하는 나팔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울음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구원이 너무나 감격스러워 즐거워하며 음식을 나누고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있다가 또 말씀을 들어보니 초막절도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초막절은요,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초막에 거하던 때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초막절을 기념하면서 7일 동안 초막에 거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을 인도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성벽을 건축해서 기뻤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더욱더 기뻐했습니다. 이러한 기쁨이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끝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자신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방해되는 것을 끊기로 결단했습니다. 바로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는 것이었어요. 느헤미야 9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당시 귀환자들의 지도자들이 이방인의 딸을 자신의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자신의 힘을 견고히 하고 확장시켰습니다. 그러니 지금 그 관계를 끊으면 어떻게 돼요? 이방인들로 인해서 누렸던 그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한 좋았던 관계가 원수지간으로 변해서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것을 유다 백성들이 몰랐던 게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무엇을 결단했습니까? 이방인과 절교하기로 결단하고 실제로 그렇게 했어요. 이방인을 의지하는 마음을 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더 나아가서 무엇을 말하냐면 우상을 숭배하고 그들과 혼합될 가능성이 차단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과 혼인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섬길까봐, 그들과 짝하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떠날까봐 염려하심으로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금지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것이 있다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것이 있다면 끊어야 됩니다. 절교해야 돼요. 그것을 끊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면 형통한 삶을 살아가지 못해요. 형통한 삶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를 향한 누구의 뜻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 형통한 삶이에요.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컴퓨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통 컴퓨터를 쓰다가 끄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화면상에서 시스템 종료를 클릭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귀찮아서 전원 버튼을 눌러서 끄면 컴퓨터에 무리가 되고요. 고장이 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컴퓨터를 만든 사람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형통한 삶을 살도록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행복하도록 지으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해야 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아무리 좋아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버리면 나중에 사람과의 관계도 막히고 우리 삶에도 답답하고 불안밖에 없어요.
사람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다면 그 관계를 끊어야 돼요. 우리의 정욕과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다면 우린 그것을 끊고 절교해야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이것을 끊으면 나에게 불이익이 오는 것처럼 느껴져서 불안하기도 하지만 금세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맛보게 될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끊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맛본 거예요. 이전까지는 맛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평안을 맛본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까 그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마구마구 넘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방인들과 절교하는 것을 불안하게 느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맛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맛보니까 그들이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 견고한 언약을 세운 것입니다. 자, 38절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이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견고한 언약이라고 표현한 것은 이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과 맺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견고한 언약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라는 구절 앞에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라는 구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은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언약을 세우되 견고한 언약을 세운 이유가 앞부분에 38절 앞부분에 있다는 거예요. 자, 그게 무엇인지 우리가 말씀을 읽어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15절을 읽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16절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자, 15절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말씀하셔 싸우나. 그러나라는 거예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먹을 것을 주셨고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마실 물을 주셨지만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교만했어요. 목을 굳게 했습니다. 자, 18절 제가 읽습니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19절 여러분이요. 시작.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자, 보세요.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그러면 그 후반절에 뭐가 나와야 돼요? 그 다음 절에 하나님이 죽이셨다, 진노하셨다 라는 말씀이 나와야 되는데 어떤 말씀이 나와요? 그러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옵니다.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한 때가 참 많았는데 그때에도 하나님은 어김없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그곳에 머물러 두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는 구름 기둥이 있다가 불순종할 때에는 치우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순종할 때에도 불순종할 때에도 하나님을 원망할 때에도 하나님이 세우신 만드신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어김없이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25절입니다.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커다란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겨 싸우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주의 큰 복을 어떻게 했어요? 즐겼어요. 즐기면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죠. 그러나 뭐라고요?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그러나 순종하지 않았어요. 또 배반한 거예요. 자, 29절입니다. 마지막이에요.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며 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아멘. 자, 백성들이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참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했던 행동이에요. 출애굽한 후부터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그 모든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했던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면 사람들은 배신하고, 그러다가 힘들면 하나님을 찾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시고, 이런 패턴이요, 수도 없이 반복이 됐어요. 반복이 됐습니다. 이것을 지금 누가 듣고 있냐면 느헤미야와 함께한 사람들이 듣고 있는 거예요. 성벽을 재건하고 영적인 재건을 경험하고 있는 백성들이 과거에 자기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저질렀던 행동들에 대해서 듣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하심에 대해서 그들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우리도 지금은 이렇게 회개하고 이방인과 절교하면서 하나님을 잘 믿겠다고 다짐했지만 나중에 우리도 마음이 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기에 그들이 견고한 언약을 세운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영적인 재건의 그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을 맛보고 있지만 여러분, 삶은 녹록지 않잖아요. 우리가 한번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나중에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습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지만 여전히 고난은 남겨져 있고요. 여전히 인생의 문제는 남겨져 있어요. 어제 선교사님 말씀 중에서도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가 지금 은혜를 받아서 내가 하나님 말씀 잘 지켜야지, 내가 순종해야지, 열심히 교회 다녀야지, 예배 잘 빠지지 않아야지 다짐하지만 과연 우리라고 다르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변할 수 있어요. 제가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뭔 줄 아세요? 변질되는 거예요. 지금은 말씀 중심으로 설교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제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설교할까 봐 그게 두려워요. 지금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귀한데 나중에는 그렇지 않을까 봐 두렵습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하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저라고 변질되지 않을까요? 세상에서 목회자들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욕 많이 먹죠. 그걸 볼 때마다 참 저도 마음이 답답하고 아프지만 한편으로는 저를 돌아봐요. 나도 그럴 수 있어. 나도 그럴 수 있어. 여러분 다를까요? 저는 그래서 그런 목사님들 욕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저를 더 돌아봅니다. 하나님, 제가 알지 못하는 죄가 있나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왜요? 변하지 않으려고, 변질되지 않으려고요. 그것밖에는 제가 변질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저뿐만 아니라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이제 견고한 언약을 하나님 앞에서 세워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내가 은혜 받아서, 지금은 내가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까, 지금은 내 인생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어서 평탄하게 지내니까 앞으로도 잘하겠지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과 그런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나중에 변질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고요, 교회로부터 멀어질 수도 있고요, 우리도 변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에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제 앞에서 말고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주일 성수를 하겠습니다. 제가 세상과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언약을 세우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 중심의 삶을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 없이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도 변질될 수 있고 변할 수 있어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것밖에는 우리가 평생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언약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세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똑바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하기